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야마타 미싱에서 생산돼서 이제 판매, 중국산이죠. 야마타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재봉틀 모델은 FY812라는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 좀 구조적으로 소음이 좀 큰 기계입니다. 근데 박음질이 전혀 되지 않았었어요. 이 기계 이제 수리하게 된 이제 고장 원인은 shuttle lace complete라고 그래가지고 요 부분에 가마가 틀어졌어요. 근데 제가 살펴봤을 때는 그래도 박음질은 되겠지 했는데 각도가 조금 틀어진 관계로 전혀 박음질이 되질 않았습니다. 몇 바느질 되다가 팔딱 뛰고 팔딱 뛰고 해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던 기계입니다. 기계 여러 대를 뜯어놓고 이렇게 수리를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요 나사가 굵은 나사, 이렇게 요 나사 이제 기어 박스를 보호해 주는 거죠. 이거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요거를 타이밍을 맞춘다 이렇게 한국말로 얘기합니다. 타이밍이 또 틀어졌어요. 타이밍이 틀어져 가지고 맞추고 맞추고 했는데 또 역시 또 잘 안 됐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정밀도에서 떨어지네. 이 밤늦도록 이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요런 상태의 기계들을 수리 보내시는 영상을 보시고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부에 기어 박스 부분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기어 박스 부분에 여러 차례 기계를 분해한 흔적이 있네요. 수리를 여러 번 받으신 걸로 보여지는 기계입니다.
가장 긴 나사로 기어 박스를 이제 잠가주는 이런 모양이죠. 요거는 짧은 나사를 해도 되네요. 이게 왜 사이즈들이 제각기 다른지 기계 제조 과정에서도 이러면 굉장히 힘듭니다. 하나는 긴 나사를 사용해야 되고, 재봉틀 구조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렇죠. 커버를 푸는 부분이죠. 이쪽에 커버 하나, 위에 부분, 워낙 오래 사용되어지지 않았던 기계라서 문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걸 패킹이라 그래요. 요 부분이 빠지게 되면 재봉틀이 흔들립니다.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이 패킹을 지금 이제 교체해서 넣는 거예요. 재봉틀이 이래야 제대로 중립으로 서서 흔들림이 없게 됩니다. 이거 패킹 하나만 없어도 막 흔들려요. 일단은 대충 이렇게 조립을 해놓고 가장 중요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 실패꽂이 보내시다가 이렇게 모두 다 으스러져 버렸어요. 실패꽂이가 다 부서졌습니다. 이쪽이 약해서 그래요. 이렇게 조각이 나버렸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실패꽂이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 실패를 여기 꽂을 수가 있겠죠. 요 부분에. 그 다음에 위시를 걸어야 되는데 뭐 복잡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으로 쳐주고 내려서 커버 또 잠가줘야 되네요. 전면 커버. 재봉틀, 요즘 재봉틀은 옛날 재봉틀하고 달라서 구조도 굉장히 복잡할 뿐더러 수리 또한 점점 어렵습니다. 국내에 지금 들어와 있는 기계가 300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입 자율화가 되고 나서 전 세계 재봉틀이 지금 한국에 다 와 있어요. 네, 저도 지금 쿠팡에서 일본 자노메사에 423이라는 재봉틀을 팔고 있습니다. 참 서울의 롯데백화점 문화센터, 건대점 이런 데 여러 군데 제가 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세일을 들어가니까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큰 부담 없어요. 원래 가격은 74만 6천원인데, 예, 세일을 하게 되면은 48만 9천원까지 가능합니다. 제가 판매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학교나 관공서나 백화점 이런 데서 교육용으로, 실습용으로 납품하는 기계입니다. 예, 그 부분들이 백화점 측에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제 기계를 납품해 달라고, 일본 자노메사의 423 제품이 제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 기계는 기계 몸체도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제가 추천 영상 이래 가지고 보내드리는 게 일본 자노메사의 423 제품인 것입니다. 램프에 불 들어오죠. 자, 여기까지 됐는데 영상을 찍고 나서 또 다시 페달이 어디 갈까? 제가 수십 대의 기계들을 고치다 보니까 페달이 유격이 심합니다. 아이고, 수리 잘 됐네. 네, 후진 버튼. 요 기계는 이제 바느질 몇 번 나가다가 따다닥 하면서 서버리고 서버리고 이랬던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그재그 바느질이 F죠. 여기다 맞춰놓습니다. 네, 지그재그 바느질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 세발뜨기 바느질이 H를 지나서 I에 되어 있네요. 기능은 간단하네요. 많지가 않습니다. 박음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재봉기 뭐 기능들 별로 쓰이지도 않아요. 이 부분은 이제 바느질 땀수라 그래요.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이 1이 가장 촘촘한 거죠. 깨끼 바느질 할 때 쓰는 거고, 2, 3, 4 두꺼운 옷감에 4번 해놓고 박음질 하시는 거예요. 전진, 후진.
요거는 야마토 미싱이 아니고 중국에서 들어온 야마타 미싱입니다. 야마타 미싱 수리를 모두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이라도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